검사실에 가면 안녕하세요. 신경과 근전도 검사실에서 일하고 있는 임상병리사 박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검사실에 가면 6편에서 알아볼 검사는 VEP 시각유발전위검사입니다. 시각유발전위검사란 시신경 통로를 검사하는 거예요. 흔히들 눈 검사라고 해서 시력 검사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시신경 통로를 검사하는 겁니다. 그럼 이 검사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러 가볼까요? 검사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검사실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생긴 TV 화면을 보고 자리에 앉아서 검사하시게 될 거고요. 앉으시면 머리에 이렇게 생긴 전극을 붙이고 검사하실 거예요. 그리고 머리에 전극을 다 붙이면 이제 불을 완전히 끄고 검사하게 될 거예요. 검사는 왼쪽 눈과 오른쪽 눈을 번갈아 가리고 양쪽 모두 검사하시게 될 겁니다. 검사 방법은 가리지 않은 눈으로 가운데 빨간색 점을 가만히 응시하시면 되시는데요. 빨간색 점을 제외한 나머지 사각형 체크 무늬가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눈이 조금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 빨간색 점만 가만히 바라보고 계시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작은 사각형과 이렇게 큰 사각형 두 번 검사하시게 될 거고 눈을 바꿔서 똑같은 방식으로 검사하시게 될 거예요. 이때 얼굴과 눈에 힘을 빼고 가만히 눈동자만 빨간 점에 응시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소요 시간은 얼마나 잘 집중해 주시고 눈이나 얼굴에 힘을 잘 빼주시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데요. 기본적으로 양쪽 눈 모두를 다 검사하는데 30분에서 40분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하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VEP 검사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주의사항 첫 번째, 가발을 쓰고 오시면 안 됩니다. SEP 검사와 마찬가지로 머리에 전극을 붙이고 검사하기 때문에 두피가 깨끗해야 하고 가발을 쓰고 계시면 검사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행사나 일이 있기 전에 이 검사를 하러 오시게 되면 머리가 망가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두 번째, 안경이나 렌즈를 끼시는 분들은 반드시 안경과 렌즈를 착용하고 오셔야 합니다.
이 검사는 시력 검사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보여야 검사가 잘 이루어질 수 있어요. 안경이나 렌즈를 착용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검사 당일에도 가지고 오셔야 합니다. 나머지 주의사항은 다 비슷합니다. 금식은 안 하셔도 되시고 복용하고 계시는 약도 검사에 영향이 없습니다. 또한 이 검사는 전기자극을 이용해서 하는 검사가 아니기 때문에 심장박동기를 달고 계셔도 검사가 가능. 그럼 이제 질문과 답변 시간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항상 하시는 질문이시죠? 많이 아픈가요? VEP 검사는 아픈 검사는 아닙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껌껌한 환경에서 화면을 오래 바라보고 계셔야 하기 때문에 눈이 조금 시리거나 눈물이 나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눈을 감고 잠깐씩 쉬면서 검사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럼 화면을 바라보고 있는 동안은 눈을 깜빡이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데요. 눈은 당연히 깜빡거리셔도 됩니다. 하지만 눈을 깜빡거린 이후에는 반드시 빨간 점에 다시 잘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오늘 검사실에 가면 6편에서는 VEP 시각유발전위검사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다음 7편에서는 RNST 반복 신경 자극 검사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중증 근무력증이라고 하는 병의 진단적 검사 중에 하나인데요. 어떤 검사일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우리 검사실에서 만나요.